자, 하이라인 파크로 왔습니다. 여기 저 특징 중 하나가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. 철교 같은 거. 아, 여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. 어떻게 올라가지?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뭐 올라가는 건가? 여기. 아, 여기 첼시 마켓 끄트머리인데? 어디로 가면 좋지? 하이라인 파크, 하이라인 파크. 후, 보니까 바로 위에가 하이라인 파크였어요. 뭐 그냥 네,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고 그냥 공원이 있고 그냥 이 길 따라서 쭉 걸어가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그냥 어우 shit is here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저 사람도 헤맸나 봅니다. 여기서 공연하는 사람도 있다고 블로그에서 본 것 같은데 공연하는 사람이 있나 몰라. 근데 그냥 여기 이렇게 쭉 돼 있고 flea market 같은 게 열려 있어요. 오늘 일요일이니까 마침 또 하고 있겠죠. 어우, 여기가 제일 view가 좋아요. 하이라인 파크 위에서 도시에서 이렇게 도시를 볼 수 있는 다리네요. 좋다. 아하. 안녕. 뭐 그렇습니다. 자, 하이라인 파크였습니다. 자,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짠짠. 아, 뭐야. 여기 끝에 걷다 보니까 하이라인 파크의 main street이 여기였네요. 아, 여기 보니까 노래소리 들리고. 와. 막, 진짜. 와, 재즈. <laughs> 와, 좋다. 담배를 물고서, 와, 진짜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좋다. 와, 와, 연주 쩐다. 여성분이신데. 좋네요, 진짜. 거리마다 이렇게 BGM을 틀어주니까 너무너무 낭만이 있고 좋습니다. 여기 보니까 마켓이 되게 많네요, 생각보다. 근데 확실히 저렇게 잘하는데도 연주자한테 이렇게 아무 관심이 없는 거 보면 워낙에 많은 그 버스커들, 예, street performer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냥 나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것 같아요. 좀 뭔가 저기 잘하는데 왜 팁을 안 줄까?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까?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이제 버스킹이 워낙 손에 빠지니까 네, 그냥 신경을 안 쓰면서도 또 정말 대기하는 장소가 있으면 이제 또 돈을 주기도 하고, 대기하는 장소가 아닐 경우에는 정말 막 가슴에 꽂히는 그런 음악이 있었을 때 돈을 주는 것 같아요.
오늘 일정 중에는 이제 관광지는 다 돈 것 같아요. 이제 옷 좀 갈아입을 겸 새 옷 좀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제가 버스킹을 해서 옷 살 정도는 벌었거든요. 자, 한번 옷 사러 고! 우후! 제 가격보다 더 좋다는. <laughs>